하는 거예요?
바바.
어머, 잘하네.
화장대? 아.
서연아. 뭐해? 웃겨 죽겠네.
야, 너, 너.
좋아요? 머리 빗어, 머리 빗어. 응, 머리 빗어. 응. 응? 여기 입술에 바르는 건데. <laughs> 입술에 바르는 건데. 어, 입술에, 어, 맞아. 입술에 하는 거지? 머리해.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미용, 아, 미용사네요. 잘하네요.
야, 야,
잘하네요. 잘하네요. 아이고, 미용사네.
이거다.
미용사, 미용사네. 입술도 발라주고. 응? 비 타는 거. 어, 그거 뭐지? 뭔지 모르겠네. 야, 손톱에 바르는 건데. 에이? 하지 마.
외할머니가 어린이날 선물로 맥포머스 사주셨어요.
어, 자석놀이도 있고 많네요. 놀게.
알콩달콩 잘 노는 모습 보면서 행복한 엄마입니다.
잘하네.
어린이집에서 친구들이랑 놀아서 그런 건지 동생 머리도 해주고 서연이가 많이 컸네요.
왜 어떻게 알았어? 그렇게 하는 거? 어, 잘하네. 반지. 반지 끼는 거. 맞아, 반지 끼는 거.
알려주지 않았는데 공을 만들었어요.
서연아, 저게 축구공이라고?
만드는 걸 좋아하는 서연이는 화장대는 몇 분 놀더니 안 놀고 안 들고 있네요.
서연아, 저게 축구공이야? 아기 거, 아기 거 공 만드는 거야? 어, 대단하다. 집게. 서준이 누나 거 화장대 맘에 들어요. 서준이가 더 많이 하네. 어? 집게야? 아기 침대? 잘 만들었네. 아기 침대야. 잘 만들었네.
할아버지가 사주신 인형이 있어서 같이 갖고 놀라고 주는 엄마예요.
인형, 인형. 인형, 인형 침대 하면 되겠다. 아기다. 아, 커? 작아야 돼? 작아야 돼? 아, 노란색 네모야?
인형이랑 집은 친할아버지가 사주셨어요.
그러네, 똑같네. 너무 잘 만들었다, 서연아.
엄마, 아기, 서연이 침대를 만들었어요.
뭐야? 엄마 침대, 아빠 침대, 서연이 침대까지 만들었어? 아기 침대도 있어?
아, 아빠는 없어? <laughs> 뭐야, 아빠가 없어? 아빠 찾아봐야겠다. 어? 아빠가 없대. <laughs> 아빠 이거 할까?
안 돼, 여, 이집 보지져요.
어? 띠띠뽀 신장? 띠띠뽀 선장? 띠띠뽀 선장이 아빠 하면 안 돼? 아빠 하면 안 돼? 예.
어, 아빠.
야. 아빠 맞아? 파란색. 아빠야? 오케이.
바꿔.
아, 어, 완성했네, 서연아.
여, 아기 티테, 여, 내가 티테, 여, 엄마 티테, 여, 아빠 티테.
우와, 완성했네. 최고네, 서연이. 최고. 최고, 잘했어요.
아빠
할아버지는 없는데, 서연아?
티테, 여, 엄마 티테, 여, 나거 티테, 여, 아기다 티테, 여, 할아버지 티테.
할아버지까지? 이거 띠띠뽀 선장 아니야? 서연아? 띠띠뽀 선장이 할아버지야? <laughs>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흥남매 일상은 계속됩니다. 행복, 사랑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김서준, 누나 때리지 마. 김서준, 누나 때리지 마. 누나 왜 때려? 김서준, 대답하세요. 누나 때리지 마. 서준이.